네, 크루즈 점 팔 LTZ 촬영하러 가는데요. 일단 기름불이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네, 기름 넣고 그리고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시운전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등의 이유들이 있어서 네, 기름을 더 넣고 네, 손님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서민 딜러 김형원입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가지고 있던 그 경유 이 점 영 디젤 크루즈 LTZ 차량을 부안에서 대리운전 픽업용 차량으로 쓰시기 위해서 그분이 이제 이 휘발유 차량하고 차량을 바꾸어서 가지고 가셨었죠. 그래서 이제 이 차량의 상품화가 완성이 돼서 어저께 차를 찾아왔는데 오늘도 지금 하늘이 안 좋습니다. 비가 내린다고 했거든요. 네, 오늘 오전에 좀 시간을 내 가지고 에쿠스하고 이 차량하고 두 대는 촬영을 지금 할 목표로, 어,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어, 썬루프까지 들어있는 엘티제트고요. 일 점 팔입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어, 그 전에 일 점 육 크루즈가 있었고 일 점 팔 크루즈가 있고 이 점 영 디젤 크루즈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 크루즈입니다. 어, 육 단 미션을 적용하면서 사실 일 점 육 엔진 같은 경우에는 미션이 굉장히 좀 굼뜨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가솔린 차량으로는 이 차량의 경우에 어, 사실 그런 면에서 상당히 매우 양호한 면을 유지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차량은 이 휀다하고 이 본네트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고 나머지 부분은 교환된 부위 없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이십만이 갓 넘은 차량이어서 성능 책임보험 가입 의무는 없기 때문에 성능 책임보험 가입되지 않았는데, 어, 엔진 헤드 쪽에 뭐 미세누유 있습니다만 손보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어, 차량 상태 하체나 이런 부분의 하체 강성도 반듯하고요. 그런 면에서는 제가 볼 때 충분히 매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되고 가성비를 가진 차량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옵션도 충분히 들어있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차량에 대한 상태를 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어지는 차량의 다양한 부분들을 고려해 보시도록 하시죠.
네, 뭐 사실 어, 대우 크루즈, 쉐보레 크루즈 다 똑같습니다. 대우 라세티 프리미어나, 예, 이 차는 이제 이천십일 년식 쉐보레가 인수를 하면서 정식으로 크루즈라는 이름을 달고 있고요. 일 점 팔 엘티제트인데요. 하얀색의 옷을 아주 잘 입었습니다. 자, 어, 외관상으로 광택은 이미 잘 내져 있고요. 어, 도색할 부분들은 도색을 했고, 예, 그래서 이제 깨끗하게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저렴한 가격에 그냥 그 출퇴근 차량이나 또는 뭐 옵션을 좀 갖춘 차량들 원하시는 분들은 예, 이 차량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면 요런데 좀, 어, 한 부분들이 있고요. 이렇게 엠블럼도 새로 이렇게 말하자면 순정이 아니고 다른 걸로 이렇게 좀 바꿔 놓으면서 이런 것들이 좀 퀄리티가 조금 빠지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차량의 이렇게 상태를 보시면 아, 굉장히 깨끗하구나, 예, 그런 느낌, 예, 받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가까이 들여다 보시면요, 전 차주분이 이런데 이렇게 칠이 좀 벗겨지니까 이렇게 직접 이렇게 칠을 좀 하셔가지고 약간 조금 뭐랄까요, 약간 디테일에서 보면 조금 섭섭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런데 요, 요런 부분들도 사실은 요렇게 보면 음, 이렇게 칠을 본인이 하셨어요. 요, 요, 저 워셔액 나오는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러긴 한데, 예, 그렇지 않고는 전체적으로, 예, 상당히 양호한 상태의 외관을 가지고 있고, 예, 본네트하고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예, 외관상으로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차량의 실내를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물론 이천십일 년식이니까 이제 만 십 년 된 차량이지만 뭐 도어 트림이랑은 비교적 쉐보레 차량들 같은 경우에 깨끗합니다. 근데 요 앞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안쪽으로 이렇게 쉐보레라는 엠블럼을 왜 사제로 이렇게 넣었잖아요. 근데 요 뒤에 같은 경우에는 그게 하나 빠졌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얘가 이렇게 좀 표가 나긴 합니다만 뭐 그런 건 뭐 크게 개념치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요렇게 이렇게 쉐보레라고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 저쪽만 빠졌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어, 전원을 연결해 가지고 불이 들어오도록 해놨었는데, 예, 저쪽만, 예, 운전석 뒷문만 그러네요. 자, 시트는 쉐보레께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네, 그래서 쉐보레 이 가죽 시트는 특별히 이렇게 해진 자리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매트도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어, 혼자 주로 타셨고, 예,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짐을 좀 싣고 다니시긴 하셨는데, 네, 뭐 사용감이 거의 없이 그냥 깨끗합니다. 어, 작년엔가 재작년에 여기 전주 오셔가지고 차를 사셨었다는데 그때는 꽤 많은 비용을 주고 사셨더라고요. 네, 근데 차는 시트랑 깨끗하고요. 네, 전체적으로 여기 어, 운전석 시트도 깨끗합니다. reclining은 물론 이제 수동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여기 가죽 시트나 이런 부분들 이십만 킬로미터 탔으니까 약간 뭐 좀 칠이 벗겨지긴 했어도 현대차처럼 막 아주 그냥 그렇게 코팅이 막 벗겨지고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여기 가운데 콘솔 이 가죽 부분은 조금 예, 벗겨져 있네요. 그리고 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LTZ 예, 차량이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나 이런 부분들 괜찮습니다. 근데 어, 어, 이제 가져가시면 좀 좋은 방향제 예, 한 두 번 정도 넣으시고 페브리즈도 좀 뿌리시고 그러셔가지고 예, 차에 어, 냄새도 좀 빼고 그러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냄새 난다. 제가 가끔 그런 얘기 쓰는데 좋은 냄새까지는 <laughs> 아닙니다. 네, 그러나 실내는 깨끗합니다. 네, 차량의 라이트, 안개등 모두 다 점등되는 거 확인하셨죠? 예, 타이어 함께 보시겠습니다. 타이어는 이제 엘티제트인 만큼 어, 이렇게 그 다섯 발짜리, 다섯 발짜리로 되어 있고 이일오 오십 십칠 인치, 십칠 인치 타이어라서 상당히 깨끗, 어, 크게 느껴지시죠? 네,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뒷좌석도 예, 이렇게 보시면 예, 휠이 비교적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근데 보통 그 조수석이 이제 이런 인도에다가 주차를 하기 때문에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조금 휠기스가 있기도 해요. 근데 여기는 요 끝에가 잠깐 있고 뒷부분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앞에가 약간 조금, 예, 조금 그게 좀 심한 편이네요. 예, 근데 뭐 이 정도면 은색이고, 네, 연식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점 감안해서 쓰시면 뭐 충분히 괜찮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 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예, 썬루프 되어 있고 위에 루프 스킨 해놔 가지고 네, 차도 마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차는 정말 크루즈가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괜찮은 차량인데 얘가 어, 국내에서는 아반떼나 이런 차에 사실 조금 치였죠. 예, 그렇지만 천팔백 씨씨 엔진을 얹어가지고 육 단 미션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보시죠. 예, 타이어, 앞 타이어 상태, 예, 한 절반 정도 남아있고, 그리고 예, tread는 안쪽까지 전부 다, 다 alignment 잘 유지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예, 편마모 있는 현상 전혀 보이지 않죠. 그리고 뒷부분도 보시면 예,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tread가 앞에만큼은 아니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데, 이 따라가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앞 타이어하고 같이 타시다가 내짝 같이 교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tread는 앞 타이어만큼은 아니어도 그냥, 어, 충분히 그냥 우선은 쓰셔도 될 정도의 내용이니까, 네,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후방 감지 센서, 예, 장착되어 있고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크루즈 엘티제트이고요. 네, 이 정도 내용이면 차량은 충분히, 예, 가성비를 갖춘 차라고 생각됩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은 이십만 오천팔백육십오 킬로미터. 이십만 킬로미터 타면 보통 심리적인 마지노선이 있더라고요. 우리 한국 사람들한텐. 이십만 킬로미터면 아우 엄청 많이 탄 거 아니야? 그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만 킬로미터면 이제, 예, 길난 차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어, 앞유리까지 쓰리엠으로 열선, 열 차단 썬팅이 되어 있는데 야, 약간 이쪽 부분이 조금 울어요. 네, 근데 그거는 뭐 개인적으로 이제 나중에 하시더라도 지금 뭐 이렇게 보이는 쪽으로는 뭐 크게 어른어른 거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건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띠 소리와 함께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 작동합니다. 그리고 크루즈 블랙박스, 네, 작동하고 있고요. 예, 티씨에스 그리고 열선 모두 다 작동을 합니다. 네, 그런 점들 보시면 되겠고요. 네, 열선 모두 작동합니다. 네, 이렇게 열선 다 작동을 하죠. 그리고 도어 열고 닫고는 여기서, 예, 하면 되겠고요. 네, 전반적인 차량의 내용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네, 차량 이제 운행해 보면 하체 상태나 이런 부분들 테스트 해 볼 수 있는데요. 어, 전에 차주님도 가져가셔가지고 그 디젤차 그 풀리하고 뭐 이런 거 손보는 거, 어, 비용이 좀 들었다고 연락이 와서 제가 수리비를 이렇게 보전해 드렸는데 예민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차도 제가 보시기, 보기에는 예, 잘 운행을 했습니다. 이제 한번 운행해 보도록 하죠. 네, 일단 그 옛날 점 육일 경우에는 조금 굼떴어요. 그래서 와, 육 단 미션이다 라서 좋다. 그, 그 당시에 막 사 단, 오 단짜리였는데 육 단 미션이어가지고 괜찮다 그랬는데, 아, 육 단 미션 하고 보니까 차가 너무 변속을 자주 깔아가지고 이제 차가 이제 굼뜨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쉐보레로 오면서 이제 점 육을 생산하다가 점 육 생산을 중단하고 점 팔로, 예, 그렇게 차량을, 예, 이제 말하자면 뭐라 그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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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량을 이제 올립니다. 예, 네, 배기량을 올려서 이제 육 단에 적용하도록 적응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예, 차는 비교적 매우 그 정숙하게 되고요. 그 다음 변속 충격 전혀 없습니다. 변속 충격 전혀 없고요. 차량 외관도 이 정도면 깨끗하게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 상태라고 한다면 그러면 어디다 내놔도 예, 빠지지 않는 디자인과 외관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뭐 본네트하고 어, 휀다 정도의 단순 교환은 전혀 무리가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요. 저는 이 차량이 충분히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그냥 저렴한 차, 네, 또 십 년 정도 되었는데 이 점 영 미만의 차량으로 네, 그 법적인 혜택을 받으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에게도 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차량 상태는 요만하면 아주 하체도 단단해요. 예, 단단하고, 네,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엔진과 미션의 상태나 그 다음에 스마트 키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스마트 키가 이렇게 문에다 손을 대고 잡아당기면 예, 문이 열립니다. 네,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어떤 기능들 하나도 고장난 거 없이 되어 있고, 하체에서 나는 잡소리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충분히 감안하셔가지고, 예, 궁금하시면 가격은 카톡이나 문자나 뭐 전화로 문의하셔도 좋고요. 제가 전화 한번 왔다고 막 이 차는 어때요, 저 차는 어때요, 그 번호로 절대 전화하는 사람 아닙니다. 네, 저 자존심 하나로 이십삼 년 동안 딜러 일 해왔고요. 자동차 가격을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영상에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점들은 네, 정말 차에 관심 있고 궁금하시면 어, 그 차 얼마짜리입니까? 물어보셔서 가격 맞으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안 하는 거고, 네, 뭐 사람 봐서 저기 한다는데, 아니 가격, 가격이 안 맞는데 누가 와서 차를 계약을 하겠어요. 그죠? 본인이 생각하셨던 금액대에 맞으면 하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예, 없는 물건을 가지고 제가 얘기하는 건 아니니까, 예, 그 점 감안하셔가지고, 네. 자, 이제 영상을 마치면서요, 이제 성능 점검부하고 이제 이 차량의 이전에 소요되는 비용. 근데 차가 이십만이 넘어가지고 성능 책임보험 의무 가입 기간이 이십만을 넘었기 때문에 성능 책임보험료는 네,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그래서 어, 조금 저렴하게 예, 그렇게 이전하실 수 있는데, 전라북도는 이전 매도비가 이십오만 사천 원이 있기 때문에 그게 포함되어서 이전비가 어, 그냥 개인 이전할 때보다는 확실히 예, 더 들어가지만 전라북도 어디를 가셔서든지 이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수원이나 이런 데는 뭐 삼십삼만 원, 삼십팔만 원, 뭐 부천 막 인천 이런 데는 뭐 부르는 게 값이고요. 따로 수수료 받고 막 이렇게 하는데요.
여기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네, 그 점 안심하시고요. 내용 전부 다 상, 사진으로 연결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서민 딜러 김형원이었습니다.